주제에 중심되는 것은 바로 인간에 대한 감정인데요. 감정 시리즈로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자 합니다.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다양한 감성 상품을 만들고 있는 스튜디오 해화 대표 이건희입니다. 스튜디오 해화는 조화롭다는 뜻으로 문화와 예술이 조화롭게 만드는 콘텐츠를 기획하는 1인 기업입니다. 주로 여행이나 지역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는 경북 콘텐츠 코리아랩 예비 CEO 인큐베이팅 프로그램을 통해 여행 일러스트북 참안동 시리즈의 엽서북과 굿즈를 제작 완료하였으며, 오프라인 스토어인 스튜디오 해화에서 다양한 문화예술 교육과 지역 예술가들과의 콜라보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시작하기는 진짜 굉장히 부담스럽고 진짜 오래 망설였어요. 계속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망설이기도 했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창업에 대한 끈은 놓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창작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뭔가를 새롭게 만들고 이것을 상품으로 만들었을 때의 그 희열감을 잊지 못해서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창업을 결심을 했고요. 뭔가 좀 다양한 시도도 해보고 싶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 또 이 창업을 통해서 더 새롭게 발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지역에서 활동하는 예술가고 동시에 창작자이자 뭔가 집 밖을 멀리 떠나야 여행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지원 사업을 통해서 참안동 시리즈를 제작하면서 다시 일상을 되돌아보게 됐어요. 그리고 일러스트를 활용한 상품들이 요즘 너무나도 많죠. 일러스트를 빼고 디자인을 논할 수 없는 시대가 왔다라고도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제 그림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다양한 감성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 일러스트를 활용한 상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참안동 시리즈의 상품들인데요. 경북 안동의 유명 관광지가 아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여행 일러스트 엽서북입니다. 이 엽서북을 중심으로 부가 굿즈인 마스킹 테이프, 패브릭 포스터, 달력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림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점점 커가면서 그림이 짐처럼 느껴졌을 때가 있었는데 중3 때부터 그림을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미대 졸업 후에도 예술 방면에 관심을 두게 됐고, 그래서 문화 콘텐츠학 석사까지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여행하는 것을 좋아하기도 했고 특별히 그림으로 남기고 싶어서 여행 일러스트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가 좋아하는 일이 되었죠. 보람을 느꼈을 때는 이번 부산 일러스트레이션 페어를 처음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독립출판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을 때 그런 페어들에 나가보는 게 이제 소원이었었는데 이번에 그 소원을 <laughs> 이뤘는데 고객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바로바로 이 제품에 대한 피드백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여서 그런지 앞으로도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가져서 개인적으로 보람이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저는 경북 콘텐츠 코리아랩 예비 CEO 인큐베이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지원 사업을 통해 시제품을 만들고 사업자 등록부터 차근차근 창업을 위한 준비를 하였습니다. 더불어 크라우드 펀딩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텀블벅에서 제 제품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제품에 대한 사진 촬영 및 영상 촬영, 디자인 스토리 등 지속적인 사업화를 위한 방안을 제시해 주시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올해 11월에는 온라인 박람회를 통해 오픈 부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여행 일러스트를 작업해왔긴 했지만 그 주제에 중심되는 것은 바로 인간에 대한 감정인데요. 감정 시리즈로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자 합니다. 경북 안동만이 아니라 전국 어디서든 여행 일러스트를 통해서 따뜻한 감성을 느끼실 수 있게 제작하는 게 다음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 해화는 코로나19로 지친 사람들을 위해 힐링을 줄 수 있는 감성 상품으로 계속해서 다가가고 싶습니다. 더불어 지역 청년 예술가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